태안 기름 유출 사고가 발생한 지 벌써 십일 년이 됐습니다. 오랜 진통 끝에 피해 어민과 주민들에 대한 삼성측의 발전기금을 일곱 개 시군을 대표하는 피해민 단체에 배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기금 운영 과정에서 불필요한 운영비와 세금이 빠져나가며 또 다른 반발이 나와 갈등의 불씨를 남겼습니다. 이선학 기자입니다.
태안 기름 유출 사고 가해자인 삼성중공업이 피해를 입은 충남과 전라도 열한 개 지자체에 출연한 발전기금 삼천육십억 원이 드디어 피해 지역에 배분됩니다. 삼성 측이 발전기금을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지정 기탁했고 지난 이십육 일 모금회 이사회에서 피해민 단체 연합회인 허베이 사회적 협동조합과 서해안 연합회에 배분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기름 유출 사고 이후 십일 년, 발전기금 배분 결정 이후 일 년 삼 개월 만입니다. 이에 따라 가장 큰 피해를 입은 태안군은 전체 발전기금의 사십구 퍼센트인 천사백이십일억 원, 보령이 삼백칠십칠억 원, 서산 삼백십구억 원 등 서해안 열한 개 지자체의 배분 비율에 따라 기금이 지원됩니다. 허베이 사회적 협동조합은 태안과 서산, 당진, 서천 지역 피해 주민들로 구성됐고 서해안연합회는 홍성과 보령, 군산, 부안 등 나머지 일곱 개 지역 피해 주민단체로 구성됐습니다. 각 피해 주민단체는 해양수산부의 관리 감독과 승인을 받아 앞으로 연간 세부사업 계획서를 수립해 기금을 집행할 예정입니다.
이 기금이 피해민을 위해서 온전하게 잘 활용될 수 있도록 주민 재기 사업, 특히 바다 해양 환경 복원 사업에 이 기금이 적절하고 유용하게 활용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태안 지역 민간 조직인 범군민회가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허베이 조합이 기금을 운영하면 각종 운영비와 세금으로 기금이 새나가고 투명성이 떨어진다며 태안군을 수탁기관으로 지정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국민발전기금은 반드시 태안군속에 수탁에 돼서 태안군에서 관리를 해야만이 관리감독이 되고, 허비조합은 전문성도 없고 엄청난 경비가 소요됩니다. 그건 절대로 안 됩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태안 기름 유출 피해 지역에 발전기금 배분이 결정됐지만 주민들 간의 운영 방식을 놓고 또다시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티제이비 이선학입니다.